안녕히 가세요. 오! 일로 들어가는 거 맞아? 저 접수할 건데요.
처음이에요?
김소연이요.
처음이에요?
아니요?
처음 아니고요?
네.
성함이?
김소현이요.
생년월일이요?
99년 2월 5일이요.
134,710원이요.
저 아직 주사 안 맞고 접수하러 왔는데 접수는 여기서 안 돼요?
네. 접수한 거 아니에요?
근데 접수 그냥 위로 올라가면 더 빠르다 그래서.
네. 그러니까 접수를 한 거 아니에요? 산부인과? 접수를 안 했어요?
저번 주사를 맞았을 때 접수가 된 거예요, 그러면? 아, 네, 맞아요.
가다실 아니에요? 네. 이렇게 납부하시면 돼요.
나의 궁금증. 어휴, 왜 이렇게 바쁘니? 안녕히 계세요.
주사까지 다 맞았습니다. 왼쪽 팔에 맞았어요. 전 오른손잡이니까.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저번에 왔을 때 내가 14만 원을 냈었는데 가격이 올랐다 그래서 왜 이번엔 또 13만 원으로 바뀌었을까? 사실 3차까지 다 맞고 15분만 여기서 앉았다 가야 돼요. 왜냐면 진짜 세거든요. 주사를 맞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몽롱한 기분입니다. 가다실 3차까지 다 맞았는데 세 번 다 합쳐서 15만 원도 안 나왔으면 진짜 싸게 맞았다. 이 정도면. 돈을 아꼈어. 일단 10분만 더 여기서 앉았다가 나가보도록 할게요.